안녕하세요, 로타입니다. 오늘 크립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비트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. 최근에 있었던 가격 움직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복귀를 해보면은, 아, 이 금성이랑 목성이 만나면서 굉장히 좋은 모양을 갖추었었는데, 금성이 이제 목성을 지나면서 그 좋은 힘이 떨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때가 정확한 타점이 한 이 정도였었고, 그 후로 한 번 정도 더 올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때 지금 단기적으로 이중 천장을 딱 그렸었었고, 이때 다 잘 생각해 보시면 온갖 뉴스에서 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, 그리고 아, 이 환희에 찬 주변 사람들 얘기, 이런 것들이 다 들려왔을 거예요. 그게 오히려 시그널이죠, 이 단기 고점이라는 거. 근데 아, 제가 요새 좀 트레이딩에 그, 그 집중을 좀 못해서 그런지 저, 저도 이때 예전 같았으면 포지션을 어느 정도 좀 줄였을 텐데, 조금 그, 아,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지 않았고 요, 이 음봉을 맞았습니다. 근데 이 음봉을 맞았을 때, 아, 이게 고점에서 나온 음봉이기 때문에 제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이제 일 차적인 계획은 이게 회기를 절반 정도 주면 여기서 빨리 나와야겠다라는 판단을 했는데, 회기를 안 주고 옆으로 가고 있었죠. 그래서 이게 일요일이었습니다. 한국 시간으로. 일요일 날 이때 상승을 주고 있을 때, 아, 이때 사실 그 빠져나올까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, 아, 제가 이제 뭐 육아를 하느라고 이게 이거 대응을, 아, 이게 이 낮 시간 동안 하지를 못했었는데, 아, 하루 정도는 더 봐야겠다. 보통 이게 이 캔들이 하락 깃발형 캔-, 캔들이 만들어지, 완성이 되려고 하면 이제 보통 한 사 일은 가야지, 아, 상당히 좀, 아, 완성이 돼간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 정도 더 지켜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하루 정도만 더 보려고 했는데, 왜냐면 이게, 아, 이런 식으로 가다가, 아, 여기서 이렇게 한번 상승을 주는 게 그림이 나올 때도 있어요. 약간 U자처럼 거의 그, 그런 게 이제 자주 있지는 않지만은. 그래서 하루 정도 더 확인하려고 했는데 그때 바로 맞아버렸습니다. 이거를. 그때 맞, 맞았고, 그 다음에 이게 돌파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 그 확인이 됐죠. 돌파해서 컨펌이 나버렸습니다. 근데 이 캔들이 생각보다 더 너무 커, 커가지고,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그, 아, 손절하신 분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, 여기서 손절할 건 아니죠. 여기가 이 피오 포인트니까 여기서는 오히려 좀 기다려서 반등 주는 거 보고, 아, 빠져나올 거면 빠져나와야 되는데, 아, 원칙적으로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위로 주면서 이 retest를 이렇게 주면은, 아, 거기가 이제 빠져나올 포인트인데, 사실 이 그 retest를 항상 주는 게 아니에요. 줄 때도 있고 안 줄 때도 있고 이 탈출할 기회를 아, 항상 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만약에 이 옆으로 가기 시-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할 수 있는 아, 시그널이잖아요. 그래서 아, 그때는 아, 아, 조심을 해야죠. 다시 더 추가 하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여기서 retest를 그 기다렸다가 이제 못 빠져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포지션을 조정을 잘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지금 들고 있었었던 이더, 비엔비 그리고 아, 수이, 그 다음에 리플 이렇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포지션 삼분의 일 정도는 지금 정리를 했어요. 그 이더는 원금보다 약간 높은 가격에서 빠져나, 그러니까 제가 업비트도 들어가고 바이낸스도 들어가서 단가가 차이가 약간 좀 나, 나 있는데 바이낸스로 들어가 있는 아, 이더는 일단 그 마진을 조금 썼거든요, 요번에는. 그래서 빠져나왔습니다. 일단 아, 빠져나와가지고 그 원금보다 약간 높은 가격에 빠져나왔고 비엔비도 마찬가지. 비엔비 같은 경우는 그 이 빌리는 값이 너무 지금 그 비싸더라고요. 다른 코인에 비해서. 그래서 비엔비, 비엔비는 좀 익절을 했습니다. 근데 그거 두 개는 포지션 빼놓고 아, 아직까지 그 포지션을 좀 그래도 많이 들고 있는 편이에요. 제가 그 리플이랑 수이랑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반등을 줄지에 따라서 포지션을 좀 더 덜어낼지 말지에 대한 아, 그런 의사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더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게 그 테, 이 그려놓은 테크니컬 이 포인트들이 정확하게 다 지금 잘 맞고 있어요. 이더도 그렇고, 자, 이 수이도 거의 키스가 났는데 거의 맞았죠. 어, 솔라나, 솔라나도 요거 이, 이, 지금 retest 중이고, 자, 링크도 대부분 다 이게 그 이 테크니컬 선들이 정확하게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일단 그 이더 포지션 지금 그 업비트로 가지고 있는 걸로는 아직 정리 안 했습니다. 일단, 일단 바이낸스 부분만 정리했고, 아, 여기까지 오면은 좀 그 포지션을 좀 더, 더 덜어낼 것 같아요. 여기서, 여기도 그렇고, 아, 수이 같은 경우는 반등이 좀 그, 그 높지가 않은데, 수이 같은 경우는 하락할 때 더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아, 그 업비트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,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왜냐, 여기, 왜냐면 제가 이거, 여기서 스탑이 터졌거든요. 이게 하락 주, 줄 때 스탑 터져, 터져가지고 이 밑에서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손실 규모가 그 마이너스 이, 삼 퍼센트밖에 지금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좀 더 지켜봐도 되는데, 일단 이것도 만약에 여기까지 반등 주면은 빠져나올, 나올 거거든요. 이게 retest가 되는 거기 때문에. 아, 이게 막 하루 만에 retest 주면서 이제 빠져나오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, 아, 좀 이 며칠 사이에 아니면 좀 더 긴 시간 동안 한 일, 일, 이 주 사이에 여기 retest 주면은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, 나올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보통 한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그 제가 전에 보여드렸었던 그 역학 차트 상으로 아, 이 그 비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목성이 천왕성을 정확하게 그 탄생 차트 천왕성이랑 이제 이각이 삼 도 차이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, 거기서는 이제 좀 더 이제 상승을 줄 수 있는 그런 아, 패턴이 나올 가능성도 이, 있거든요. 근데 그 상승이 이런 위까지 쫙 올려주는 상승이 아니라 여기 retest 정도까지만 주고 그냥 아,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가, 그때는 차트 패턴을 보고 이게 어디까지 상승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 그때 가서 좀 다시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비엔비 같은 경우도 반등 줄 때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이 손절을 자동으로 이제 그 걸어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아, 매도할 때 그 손, 손절을 하실 때 만약에 이 지지 포인트 근처에서 어, 가격이 놀고 있다 그러면은 반등 줄 때 나오는 게 낫습니다. 차라리 그거, 그거에 대한 아, 테크니컬 트레이딩 많이 하다 보면은 이, 이 포인트 부분이 워킹할 거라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반등 줄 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링크도 좀 가격 회복이 좀 많이 된 상황입니다. 자, 리플 좀 보시, 보겠습니다. 리플이 제가 이 양봉 밑으로 깨지면은 좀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이 양봉 안에서 움직이는 것까지는 이 움직임이 상당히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 안에서 움직이면서 이런 식으로 특히 이때는 좀 좋아 보였었는데 아, 이게 이제 역전시키면서 좀 안 좋아졌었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기 시작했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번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양봉 안에 있는 움직임은 좋은데 이 좋은 움직임 안에서 나쁜 움직임이 지금 나왔다. 아, 그래서 이 안에서만 그 가격이 버텨주면 됐는데 쫙 내려주면서 이거, 이 패턴을 깨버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지금 이 양봉으로 인한 이 지지 그 힘이 없어졌다고 봐야 될 것 같고, 요 종가가 이렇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리플 같은 경우는 아, 만약에 반등을 주고 이걸 뚫지 못하면은 일단은 모르겠어요. 이, 요런 포인트, 이 포인트까지는 이제 막 그 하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해두죠. 그래서 만약에 리플 진입을 원하시는 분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번 내려줄 때 이게, 이게 중간값이잖아요. 중간값이랑 이 부분이 이제 아, 중첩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단기 이중, 이거 이중 바닥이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. 이게 바닥이 아니거든요. 그 피벗 포인트, 아, 단기 피벗 포인트. 그래서 이런 포인트에서 일 차로 그 진입을 하고 추가 하락했을 때 이 채널 이 하단 이, 이 요런 곳에서 들어간다. 뭐 요런 계획으로 아, 플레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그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, 이 반등이 좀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의미 있게 나와야지 옆으로 다시 가기 시작하면 좀 답이 없거든요, 이것도. 그래서 어, 혹시 제가 사실 아, 이, 이거 하루만 그냥 일찍 나왔었으면 제가 나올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, 이 패턴 때문에. 근데 일찍 나왔었으면 굉장히 훨씬 좋은 상황이었을 텐데, 아, 이 하루 타이밍으로 인해서 이걸 놓쳐버리면서 좀, 아, 아쉬운 플레이를 하게 됐는데, 아, 아마 옆으로 이제 또 가기 시작을 하면은 너무 오래 기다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한 이, 그, 한 삼 일째 정도 패턴이 나오면은 그 패턴 보고 그냥 빠르게 아, 포지션 정리했다가 그 상황 봐서 다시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비트 dominance, 그러니까 지금 비트 차트 가지고 제가 무슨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저는 지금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서 retest를 줘야 된다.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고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찔끔찔끔 가면서 옆으로 가거나 옆으로 이렇게 다지기가 시작이 되거나 아니면은 올라주다가 다 반납하고 다시 하락을 하면은 뭐 이런 데까지 당연히 하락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요 포인트에서는 정말 진입을 해야 되는 포인트죠. 되게 진입하기 좋은 포인트죠. 요, 이런 포인트는. 자, 근데 사실 이게 조금 더 어, 이뻐 보입니다. 근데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한 번에 하락할 리는 없을 거예요. 이게 이 비트이기 때문에 이, 요런 포인트에서 분명히 걸립니다. 요런 피보 포인트에서. 그러면은 이, 이런 데서 이제 나눠서 진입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alt, alt 기준으로는 차트 모양이 다 각각 달라가지고, 아, 비트가 만약에 하락을 주면은 alt 다 따라 하락할 거기 때문에 그 각 그 alt별 아, 지지 포인트를 좀 봐두셨다가 거, 그, 거기서 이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더 같은 경우는 되게 명확하잖아요. 요, 요 포인트, 요 포인트 그 전 이 피보 포인트, 요 포인트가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자, 볼륨을 좀 끄고 피보나치. 자, 여기까지 확, 아, 오면은 이 여기서 진입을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아, 제 생각에 피보나치랑 이제 중첩되지는 않은데 요런 포인트는 되게 좋아 보입니다. 뭐 요런 피보, 피보시랑. 그래서 분할해 가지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최악의 한 번까지 생각하고 이렇게 한, 한 이, 삼, 사 분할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자, 수이 같은 경우는, 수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지금 이 채널 상단 retest 중에 있는데 반등을 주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아, 뚫고 내려온다 그렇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아, 이 타점을 지금 최악의 경우 이 밑에까지 내려오는 걸 생각하고 이런 데서 들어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 한번 눌러줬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아, 뭐 지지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만은 이게 굉장히 강력한 지지 포인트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, 요런, 요런 포인트, 차라리, 차라리 이런 포인트, 매물대가 많이 있는 요런 포인트가 좀 더 좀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미치기도 하고요. 솔라나 같은 경우는 자, 좀 lagging이 걸리는데 솔라나 차트 보면은 지금 그 반등 주다 여기 이제 걸렸는데, 이 만약에 이게 하락을 준다고 하면은 요런 이, 이 피봇, 이 약간 M자 그림처럼 되죠. 이 피봇에서 일 차 들어가고 이 밑에서 이 차 들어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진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어쨌든 그거 그 하락이 나오면은 제가 다시 아마도 방송으로 좀 찾아뵐 테니까 그때 가서 정확한 타점을 좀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, 지금은 이 그 최근에 좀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아, 여기서 이제 반등을 줘서 retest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retest가 안 나오면은 아, 더 최악의 상황으로 갑니다. 지금 그 상황이 계속 좀 안 좋은 쪽으로 좀 많이 갔는데 아, 순식간이었죠. 이게 거의 뭐 일주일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. 그래서 아, 반등을 주면서 retest를 줄지 안 줄지. 그래서 retest가 주면은 일단 포, 포지션 사이즈를 좀 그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백을 투자를 해놨다 그러면은 아, 상승 줄 때마다 좀 정리를 해서 그 아, 투자 비중을 한 오십으로 좀 줄여놨다가 나머 그래야지 이제 이 그 나머지 오십 가지고 대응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상승을 주면 나머지 오십, 그 남겨둔 오십으로 그 upside를 가져가고, 만약에 하락을 주면은 그 이 룸을 만들어둔 그 오십으로 아, 평단을 조절하면서 그 상승할 때 있어 다시 빠져나오는 그런 식으로 좀 치고 빠지는 플레이를 아, 해야 될 수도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비트 dominance 차트는 제가 요거 dominance 차트 계속 그 보여드리면서 이 밑에 뚫고 내려오면서 상승할 때, 상승할 때, 아, 이게 뚫고 내려오면 alt 랠리가 좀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, 아, 좀처럼 안 뚫립니다. 여기가 굉장히 그 강력한 지지가 있어서 마치 alt 랠리를 아, 주지 않겠다라는 그냥 시그널을 보여주는 것처럼 강력하게 여기서 지금 그 막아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옆으로 이렇게 막 됐기 때문에 아, 이 선이 약화돼 가지고 이게 뚫리기 시작하면은 그럼 아직까지는 그 기회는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이 위로 올라가 버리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이 밑에서 계속 이렇게 놀아주고 있는 거는 아주 나쁜 모양새는 아닌데, 이 돌파가 아, 상승할 때, 그러니까 상승할 때 비트보다 alt가 더 크게 상승하면서 돌파가 일어나야지 좀 의미가 더 큽니다. 지금 하락할 때 하락할 때 alt가 덜 하락해가지고 이 뚫리는 거는, 아, 그거는 사실 이제, 아, 이 좀 정확한 시그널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alt 랠리가 일어난다는 그런 관점에서 어, 이 dominance 차트를 분석했을 때 어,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유에스디티 도미, 아, dominance 차트 보면은 이 위에 정확하게 쳤습니다. 그래서 아, 지금 그 저항을 받고 있는데, 아, 이게 저항 받고 다시 좀 이렇게 밑으로 주면은 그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retest 관점에서 retest가 일어나는 거고, 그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옆으로 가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눌렀다가 다시 이거 돌파해버리면은 그럼 계속 하락이 아, 계속해서 아, 이루어지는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아, 요런 포인트에서 걸릴 수 있는데 최악의 경우는 뭐 요런 요런 어, 곳까지 아, 쭉 가면서 큰 하락을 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큰 하락을 줬다가 아, 좀 많이 다 털고 다시 상승을 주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쨌든 그, 그 오늘 제 관점에 대해서는 좀 공유를 드렸고, 아, 조금 저도 이제 더 장을 좀 집중해서 잘 보겠습니다. 요새 변동성이 계속 심해서 조금 하루 이틀만 아, 좀 집중을 떨어뜨려도 아, 순식간에 좀 밀려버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저도 이제 좀 좀 더 긴밀하게 보면서 아, 방송으로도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아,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